프레디 이 편 진짜 오랜만이다. 여보세요.
Uh, hello? Hello, hello? Uh, some people still have a somewhat negative impression of the company.
핸드폰으로 많이 했는데 컴퓨터로는 처음이네.
Uh,
어렸을 때 생각나네. 컴퓨터로 이렇게 큰 스크린으로 보니까 진짜 무서운데 솔직히 말해서. 아니 핸드폰을 쓸 때는 아니었는데. 오, 본이 없어졌다.
안녕하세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슬슬 약간 오싹오싹해지는데? 이쪽에 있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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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랑 대화 좀 할래?
치카 여기 있고. 오, 안돼. 대엽 떨어지면 안돼. 대엽 떨어지면 안돼. 전날 밤은 뭐 쉬우니까 뭐. 전날 밤은 쉬워요. 든든든. 전날 밤은 누워서 껌먹기예요. 짝짝. 됐다. 안 늦었어요. 자, 저리가 임마, 복시야. 어, 있네? 아, 왜 자꾸 썼다 못 썼다 해.
보양건설 대표 보양식입니다.
자, 맹글 여기 있나? 맹글 왔다. 아니, 제 비명소리 때문에 더 놀랄 것 같다니. 저 그렇게 쫄보 아니거든요? 아, 아, 그게, 뭘, 뭘 봐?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아, 눈부셔. It's me. 세 번째 밤입니다. 아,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되지? 고작, 그래봐야 로봇들인데? 뭐야, 치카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어떠구나.
안 늦었죠? 안 늦었네. 자, 늦, 늦었나 이거? 늦었나? 안 늦었다.
아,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아, 죽겠네, 이거. 뭐야, 안 죽었어? 살려준 건가? 아, 영화 재밌게 봤는데 그러지 말아다오, 진짜. 됐다. 아, 또 이거네. 아, 보니야. 뭘 봐? 아니, 얘들아, 뭘 봐? 내가 그렇게 잘못했니? 아니, 프레디까지? 아, 눈부셔. 이츠미. 어, 맹글이다. 갔지? 뜬, 이거는 안 늦었어요. 그렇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늦었다. 오, 안 늦었어? 맹글이 왔네요. 아, 이건 진짜 늦었다. 자, 치카랑 인사하세요. 아, 못했네. 아니, 왜 죽을 것 같은데, 아, 안 죽지? 나 왜 이렇게 명줄이 길지? 안녕, 치카야. 나, 나 안 늦었어. 골든 프레디는 여섯 번째부터 나오니, 나온다고 하니까.
Hello, hello. Hey, good job, night five.
꺼져. 자. 뜬뜬뜨든든든든든든든 뜬뜬뜨든 뜬뜬뜨든. 아니, 벌써 배터리가 하나 달았네? 이러면 곤란한데. 프레디가 옵니다. 아니, 왜, 치카? 너가 거기서 왜 있니? 치카가 왜 있지? 오! 아, 잠깐만! 헤업! 아, 큰일 날 뻔했네. 늦었네. 아, 순간 살았나 했는데.